한화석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도 이제 업데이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이제 항생제 이 개발을 선언을 했죠. 그래서 이제 바이오 사업에 진출한다는 소식이 들렸고요. 수급적인 부분도 지속적으로 기관의 이 러브콜을 받고 있었고, 일전에도 프로그램 매수에 외인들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외인들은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 이익 과다로 인한 차익 실현을 만들고 있는데, 자, 기관들은 지속적으로 그 물량을 받아주고 매수로 포지션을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자, 한화석화도 이제 매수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포지션을 두 번씩이나 크게 만들어줬는데요. 자, 이 부분과 이 부분 충분히 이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자, 주봉상으로도 하단에서 하방 경직성 보이고 얘가 걸치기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걸치기로 올라가는 대형주들 찾아보기가 조금 힘든데 한화석화는 자, 이런 모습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한화석화는 이번 상승에 이 바닥권에서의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다른 종목군들보다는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정이 나오더라도 물량 그렇게 빠져나오지 않고 지금 상단과 하단의 허리 부분 다시 회복하고 꽈배기 만들면서 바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거래 터지면서. 그래서 한화석화는 저가 매수도 강하게 유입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전에 이제 한화그룹 계열사들 유동성 위기와 이제 직면하면서 낙폭 과대를 보였고, 이제 주가는 충분히 가격 조정, 기간 조정으로 주가 이제 녹아내렸다 이런 이제 판단 이후에 수급 개선이 일어나고 이제 좋은 재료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한화석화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 밀집 구간에서 다시 확산 단계로 우상향 배열 전환이 일어났기 때문에 중기 또는 장기적으로 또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군입니다. 장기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제 120선 최종 매도로 잡아주시고요. 철저히 5일선 상단에서 비중 한번 조절해 주시는 그런 어떤 대응 전략 구조가 필요하고요. 5, 20, 60 이렇게 나누어서 매매하시는 철저히 이런 종목군일수록 추세 추종 매매로 대응 구조를 임해 주셔야 됩니다. 실적 호조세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 나온 이 바이오 사업에 대한 진출 기대감도 주가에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자기 자리를 찾기 위한 상승 구도를 끌어갈 수 있을 것으로 시장에서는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철저히 5일선 21선 분할 매도 전략 취해 주시고요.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은요, 121선 10에서 20% 물량은 끝까지 121선 중장기적으로 대응 구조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화석화에 대한 어떤 세부적인 내용은요, 기업정보 분석방 실적과 재무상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급상승 패턴 종목, 중기 패턴 종목, 상승 임박한 종목을 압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투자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필요가 있고요. 여기에서 또 이 급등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어떤 종목군들이 시장의 이슈를 받고 거론이 되는지 반드시 한번 증권정보 채널 검색을 통해서 들어오셔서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화석화였습니다.